삼십이 번 갈게. A study in the Journal of Experimental Society Psychology까지 J E S P 대문자가 나왔으니까, 그치? 대문자가 나왔으니까 문장 연구는요 다 버릴게. Suggest 제안합니다. A way 어떠한 방법을요. 네, 어떤 방법이야? 동격이야. 만드는 negotiations 여러 가지 협상들이 go smoother, 그렇지? 더 부드럽도록요. 이때 go를 제발 가다라고 하지 마. 부드럽게 가다 아니야. 더 부드럽도록 만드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근데 아직 그 방법이 뭔지 몰라. 맞지? 다만 협상이 더 부드러워지도록 만드는 방법이네. In this study, 이 연구에서 말이다. When절이야 치고 가자. When, when college students 대학생들이요. 어떤 대학생들인데 who negotiated 협상했던 negotiate야. 한 번만 더 해보자. 네 해봐 네. Go 해봐 go. C. ated 할 때 발음 그지같이. 그래서 우리 이거 뭐라고 그래? 발음해 네고 해봐 네고. 님 네고 가능하삼? 이렇게요. <laughs> 네고 가능하삼? 이렇게 조절 가능하삼? 어 진짜 해. 외국 나가면 네고 가능 이렇게 써. 이러면 월세나 이런 것들이 조금은 가감될 수 있다는 얘기야. 올라가진 않겠지. 떨어질 수 있다는 얘기지. 그치? Negotiated the purchase of a motorcycle over an online instant messenger까지요. 메신저야. 메시지가 아니라. 즉 대화창이지. 카카오톡 같은 거지. 그치? 온라인 인스턴트 메신저에 대해서 에서 자전거가 아닌 오토바이에 대한 구매를 negotiated 협상했던 협상했던 즉 어디서부터요? Who부터 메신저까지가 전부 다 형용사절. 짧아지지? 태희야 짧아지지? 형용사절 없애니까. 대학생들이 믿었을 때야. 뭘 믿었는데? 그들이 물리적으로 혹은 눈에 띄게 실체적으로 멀리 있다라고 far apart야. 약 십오 마일 이상 떨어져 있다는 거야. 우리가 지금 서로 알겠지? 라고 믿었을 때 negotiation은 훨씬 더 어떻게 됐대 아가? 쉬워졌지. 그치? 요약 나올 수 있겠지. And 그리고 showed 보여줬지. 뭘 보여줬냐? 라고 했을 때 더 많은 compromise 명사는 타협. 동사는 생각해봐 아가. 뭐가요? 만약에 내가 절대자야. 만약 내가 절대자야. 내 맘대로 다 휘두를 수 있어. 알겠지? 그래. 어딘가에 계신 수학 선생님이야. 그치? 그럼 타협해 안 해? 안 하지. 내 맘대로 하지. 그치? 라는 말은 잘 들어. 훼손시키다야. <laughs> 훼손시키다. 나의 명예를 나의 힘을 훼손시키다. 혹은 양보하다, 타협하다 이런 의미를 갖습니다. 양보하다, 타협하다. Compromise에 훼손시키다라는 의미 있는 거 damage, 피해를 끼치다라는 의미 있는 거 절대 잊지 마라. 여기서는 다만 더 많은 타협을 보여줬대요. 다시 그들이 뭐 물리적으로 멀리 있을 때, 십오 마일 이상 떨어져 있을 때, 이게 중요한 거야. 거리상으로 멀리 있다고 생각됐을 때 negotiation 자체가 더 쉬워졌고 그리고요 더 많은 타협을 보여준 거야. 뭐보다? 실험 참가자들 subject 동의어 나왔지롱. Subject들이 믿었을 때보다요. 그들이 더 가까이 있다라고요. 단지 몇 발자국이요. 그러니까 이건 지금 얼굴을 보고 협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인스턴트 메시지를 보낸 거야. 대신 메신저로 하는데 님 어디 살아요? 어, 저 버드내 이 단지요. 그러면 일 단지, 이 단지 사는 거리가 힘들고 대체 님 어디 살아요? 저 서울이요. 그러면 서울과 버드내는 거리가 거래 자체가 훨씬 더 쉽다라는 거지. 그치? 근데 이 지문이 안 좋은 게 왜 그런지에 대한 어떤 심리적 부분이 명확히 나오진 않았어. 그렇다 하고 끝낸 거야 그냥. 그래서 지문이 별로 안 좋아. 다시 들어와. Experiment 실험자들은요, 대체 explain 설명해요. That절 이하 크게 전체 이하를 when절 이하 가자. When 사람들이 멀리 있을 때 똑같은 말 반복하잖아. 똑같은 말 반복하잖아. 그들이 고려한다는 것을 뭘 고려해? 여러 가지 조건들이나 요소들을 조건이라고 하자. 훨씬 더 추상적인 방식으로요. 멀리 있기 때문에 이해 안 가지, 그치? 이해 안 가지? 이해 안 해도 돼 그냥. 멀리 있으면 사람들이 대충 생각한다는 얘기야. 대충 고- 거래할 때. Focus on 집중하면서 뭐대? 주된 어떤 문제들에만 rather than getting hung up on less important points야. 덜 중요한 어떤 요소들에 집중하는 것보다 집중하는 것 도와줘. 이제 아가 나왔다. 내가 나온다고 했지. Rather than 동의어 뭘로 잡으라고? 안 들린다. Rather than 동의어 뭘로 잡으라고? Instead라고 했지. 뭐 대신에? 엮이고 매달리는 거 대신에 매달려지는 거야. Getting hung up on 매달려지는 거야. 뭐에 매달려지는 건데? 덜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이거를 솔직히 얘기해 줄게. 이해하려면 간단해. 버드내 이 단지랑 거래할 때랑 그치? 저 먼 저기 가자. 비래동이랑 거래할 때 버드내 이 단지는 말이다. 혹시 내가 오토바이 사는 거를 오토바이지 보이가 아니라 오토바이 사는 것을 대체 엄마한테 이르진 않을까? 라는 거 고민할 수 있다는 거지. 가까이 사니까. 반면에 비래동에 살면 야가 우리 엄마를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그냥 나는 뭐야? 오토바이 그 자체 거래에만 집중한다는 거지. 까지 하면 참 좋은데 그 내용이 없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주된 이슈에만 포커스를 맞추냐 아니면 이 이슈 말고 이거에 연관된 거 대체 어? 어 A라는 애가 버드내 이 단지에 사는 A가 좀 성격이 안 좋고 거짓말을 많이 친다는 소문을 들은 거야 내가. 그치? 그럼 원래 main issue 오토바이 사는 걸 신경 써야 되는데 아 얘 거짓말쟁이니까 오토바이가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쓸데없는 격가지에 신경 쓴다는 거지. 이해가지? 이런 식으로 그게 바로 거리가 가깝냐 뭐냐에 대한 느낌인 거야. 그치? 자, so 그래서 말이다. 결론!
그러니까 근거가 되게 약해 얘가 지금. Next time you have to work out a complex deal. Deal이 뭐야? Negotiation. <laughs> 대신 복잡한 거래를 수행해야만 할 때 researchers say, 리서처들이 말하기에 it may be worthwhile. 가치가 있을 겁니다. 됐잖아, 엄마. 딱 하나야 이거는. 나올 게 없어 진짜. 야, 오 번부터 가봐. 서로 서로 친해져? <laughs> 님 거래해요. 네고 가능해요. 우리 서로 친해져요. 시작은 친하면서 됐지? Deal with 더 작은 문제들을 처리해. 네가 만약 사 번으로 했으면 있잖아. 너는 팔십칠 번을 잘못 이해한 거야. 사 번으로 했으면 팔십칠 번 해석이 제대로 안 된 거야. 가 Hide your true intention. 이거는 이거는 너 도박할 때 <laughs> 포커 칠 때 알겠지? 너의 진정한 의도를 숨기는 거 포커페이스. Time limit은 나오지도 않았지. 뭐 시간 무슨 시간의 제한이야. 그치? 뭐야? 시작하라는 거지. 멀리로부터 됐지. 거리상으로 떨어져 가지고 됐지. 그러니까 버드네 이 단지랑 거래하지 말라는 얘기지. 일 단지랑 거래하지 말라는 얘기지. 내 말 이해 같이? 삼 부랑 거래하지 말라는 얘기야. 팔고 싶으면 멀리 있는 애와 거래해달라는 얘기입니다. 됐지? 끝.